엄마가 해줄까? 좀 도와줄까? 꼭 해야지, 여름아. 여름아. 엄마 도와줄게. 봐봐. 응. 어구, 잘한다. 그렇지. 이렇게 뜨는 거야. 이렇게. 아이고, 잘한다. 엄마 또 도와줄게. 봐봐. 이렇게. 그렇지. 옳지. 답답해. 자. <laughs> 그거 흘렸어, 여름아. 봐봐, 한 번 더. 이렇게. 응. 엄마가 한 번 더 해줄까? 봐봐. 어. 자.
밥이 엄청 질어가지고 여름이가 뜨기가 어렵지? 응. 네, 카레예요. 애기 카레. 그 단호박이랑 그 강황가루 가지고 만든 거예요. 단호박이랑 강황가루. 치 하고 에어컨 꺼졌네? 봐봐. 이렇게 해서 엄마랑 숟가락 연습하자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와, 귀엽다. <laughs> 응, 엄마 도와줘? 봐봐, 봐봐. 우와. 요리 벌써 반 넘게 먹었네? 여름이 귀요미. <laughs> 손을 먹는 게 편해? 응. 근데 이게 강황가루가 쓴 건지 아니면은 단호박을 제가 껍질째 넣어서 그런 건지 엄청 쓴, 쓴맛이 있는데 여름이는 처음에 만들고 제가 맛, 맛 보여줬더니 엄청 잘 먹더라고요. 여름아, 앉아. 앉아. 음, 강황가루가 쓴 거구나 그럼. 근데 맛 보여줬더니 더 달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에. 강황가루가 이렇게 센지 몰랐어요. <laughs> 엄마가 모르고 그냥 했네. 근데, 근데 이렇게 센데 어떻게 먹는 거지? <laughs> 쓴맛이 엄청 올라오던데 끝에. 처음 딱 먹었을 때는 모르는데 먹다 보면은 엄청 올라오더라고요. 여름이 안녕. 머리핀 깜찍하대. 아, 이게 카레가루를 많이 넣은 게 아니, 강황가루를 많이 넣은 게 아니라 단호박 색깔이에요. 단호박. 카레가루는 애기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 넣었어요. 우유 이백오십 밀리리터에. 애기 조그만한 애기 숟가락, 요, 요 정도 되는 사이즈로 한 숟가락 정도 넣은 거예요.
이게 단호박 갈아가, 단호박이랑 우유랑 갈아가지고 한 거라서 색깔이 좀 노랗고. 이제 그만? 배불러? 요, 여름아, 요게 아직 남아있네. 우리 남은 거 조금만 더 먹어볼까? 어, 엄마가 도와줘 볼게. 자, 이거 먹고 우리 여름이 좋아하는 과일 먹을까? 단호박이 있어서 그런가 어, 첫 맛은 안 쓴데 끝에 쓴맛이 올라오더라고요. 여름아, 우리 이제 이거밖에 안 남았어. 이거 다 먹으면 우리 여름이 좋아하는 과일? 자두? 포도? 뭐 먹을까? 아, 맛있겠다 생각만 해도. 오늘은 쓴 걸 먹었으니까 <laughs> 포도를 줘볼까 하고요. 아니, 이거 먹고. 요, 요거는 봐봐, 여름아. 하, 엄마 한 공기 준비했는데 여름이 이제 딱 한 세 숟가락 정도밖에 안 남았어. 한번 먹어볼까, 엄마랑? 여름이가 손가락 잡아볼래? 어. 아니야? 안 잡아볼래? 여름아, 이제 아빠도 온대. 여름이가 노란색 카레 먹는 거 보고, 보면 아빠가 엄청 깜짝 놀라겠다, 그치? 아빠, 아, 깜짝이야! 이렇게 하겠지? 어, 여름이가 카레를 먹어? 하면서. 여름이 물, 우유, 우유 줄까, 우유? 어, 우유, 엄마가 우유 따라올게, 더. 엄마의 속삭임. <laughs> 어, 너무 귀엽다. <laughs> 너무 단호하게 안 먹는다 하네요. 세 숟가락 정도 남았는데 이거는 좀 먹어주지. 이거는 좀 먹어주지. 아, 알겠어. 엄마 이거 우유 따르고 있잖아. 자, 엄마 손도 노래졌다. <laughs> 아니, 우유. <laughs> 우유. 우유. 오빠가 아니라 우유. 아이. 아니야, 아니야, 여기 나. 암냠냠 안 먹어 안 먹어 이러는 거야. 여름아, 이거 먹고 엄마가 밥을 다 먹어야 간식, 후식을 먹는 거야, 여름아, 후식. 꼭 이렇게 조금을 남기네. 항상 아가. 응? 우와, 여름아 엄청 맛있다. 맛은 있어. 끝맛이 좀 써서 그렇지. 아?